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로드나인 2주차 업데이트 노트 안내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되게 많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개선, 밸런스, 이벤트 이런 내용들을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있는 지도에서 순간이동할 때 이런 것들이 되게 거슬렸었는데 이런 것들은 잘 개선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보다 좋은 점은 이동주문서 20회 구매 가능한 것과 그 다음에 거래 관련돼서 이제 개인 거래 일수를 20회 정도 늘려준 거, 그 다음에 보스 몬스터가 탈 것이 이제 불가능해져서 빙빙 도는 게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불가능하게 됐다라는 점들이, 이런 것들이 좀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무엇보다 이제 좀 눈여겨볼 만한 것들이 뭐가 있었냐면 이벤트에 대한 내용이 있었는데요. 이벤트를 봤더니 검은 실험실 이벤트라고 해서 저도 이제 게임을 들어가서 던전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검은 실험실이라는 게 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2층까지는 이 전투력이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돌아가기는 하는데 이 검은 실험실 감옥이 상대적으로 저는 아직 안 돌아보긴 했는데 드랍이 잘 안 된다고 소식을 들어서 이거를 해야 되나 의무가 들고 이제 강화를 누를 때도 안전 강화가 1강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효율이 과연 나올까라는 의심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 이벤트를 통해서 이제 제작을 했을 때 10강까지 여러 가지 아이템을 주기는 하는데 이 아이템을 한번, 그래도 이 게임이 여러 가지를 촬영할수록 뭘 더 주는 것 같기는 해서요. 그래도 해보는 거는 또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서 또 안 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제가 한번 해보고 이야기를 추가적으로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 장비 재련석이 굉장히 필요해서 저도 이걸 한번 해야 되나 싶기도 한데 한번 이 효율이 나올지 좀 의문이 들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이야기를 추가적으로 드리면 밸런스에 대한 이야기인데 지금 보시면 맨손 <laughs> 공격력이 8% 증가했다고 했는데 이게 증가했다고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투봉도 당연히 증가했고요. 그 다음에 전투방패가 지금 제 주 직업인데 1.25m에서 1.4m로 좀 더 스킬 사거리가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 다음 반월배기 스킬 사거리가 3m로 확장됐다. 그리고 활의 동작이 좀 더 자연스러워지도록 개선되었다라고 하는데 좀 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 다음에 상품으로 새로운 헬파이어라는 이제 패치이 나왔는데요. 상점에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3000 다이아에 추가로 팔게 된 것 같습니다. 당연한 수순이겠지만 2주마다는 아니더라도 한 달마다 2주마다도 나올 수 있긴 하겠네요. 이렇게 펫이 하나씩 나오지 않을까. 무서운 <laughs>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펫 탈 것을 보시면은 되게 멋있게 되어 있기는 해요.
<coughs> 네, 죄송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네, 되게 멋있는데, 이 탈 것들에 대한 장착을 하지 않더라도 보유 옵션이 되게 좋아서 이것을 사시는 분들은 당연히 사시지 않을까 생각은 합니다. 네, 아무튼 오늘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것들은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제일 눈여겨볼 거는 개인 거래소 증가, 그 다음에 보스에서 탈 것 금지, 이런 거 정도. 근데 제가 지금 좀 궁금한 게 뭐냐면, 이게 지금 제가 안 해봤거든요. 근데 고민이 제가 해보는 게 월드 보스 지역, 필드 보스 지역 있잖아요. 이게요, 제가 알기로는 보스가 바로 리셋이 되는 구조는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럼 만약 리셋이 안 된다라고 치면, 안 치게끔 잘하면 그 어느 정도의 그 지역을 이탈하면은 이 보스 지역에서 벗어난단 말이죠. 그럼 그 지역에서 탈 것을 타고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그렇게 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것 좀 확인을 좀 해줘서, 만약 확실히 이거를 이제 운영자분들께서 막는 거면은 어느 정도 그 거리에서도 아예 리셋이 되게끔 만들던가 하는 방법을 좀 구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만약 진짜 이게 그 언저리에서 바로 탈 것이 된다고 치면 이게 버그가 <laughs> 분명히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의심이 들어서 사실. 네, 그리고 베나투스나 이런 비오렌트 같은 경우도 막타로 조정이 됐다라는 거가 이제 핵심 내용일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